일상을 풍요롭게 취미 추천 넘버원. 컵, 컵, 컵. Would you like some coffee? 안녕하세요. 에브리바리스타 강쌤이에요. 너무 부끄럽지만 함께 알아봐요. 이번에 사용할 커피는 공정무역 커피예요. 여기 공정무역 마크 보이시나요? 로스팅된 커피를 그라인더에 넣어주고 원두를 갈아볼까요? 포타필터에 살짝 넘치게 샥샥샥. 템퍼를 사용해서 평평하게 만들고 이제 버튼을 눌러 커피를 추출할게요. 첫 번째 커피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예요. 너무 시원하겠죠? 이번에는 우유를 활용해서 카푸치노를 만들어 볼게요. 기계를 사용해서 풍성하게 거품을 내고 에스프레소 위에 따르면 완성이에요. 첫 시식의 주인공은 호규 피디예요. 커피는 원샷이죠. 그래, 이 맛이야. 캬. 너무 기뻐요. 너무너무. 따뜻한 아메리카노는 정영숙 관장님께 드릴게요. 관장님, 맛이 어떠세요? 음, 엄지척이에요.
엄지척.